영상은 수요일 새벽에 진행한 운동입니다. 일정이 바빠서 새벽에 밖에 운동을 진행할 수 없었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해볼 이야기는 어 제가 이렇게 새벽 운동을 요즘 자주 하면서 떠오른 건데 플라시보 효과입니다. 플라시보 효과가 뭐냐면 위약 효과라고도 알려져 있는 건데 여러분들도 다들 아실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설탕으로 만든 그냥 약과 똑같이 생긴 거를 환, 실제 환자에게 먹여서 이게 신약이다 라고 어, 말을 해서 먹이면은 실제로 환자에게 효과가 나타나는 어, 그런 걸 보고 위약 효과, 플라시보 이펙트라고 하는데, 저는 이게 단순히 이 뇌의 착각, 그냥 스스로 느끼는 착각이 아니라 실제로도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런 약을 먹으면서 나는 치료될 거야 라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고, 따라서 어, 몸에서 이런 호르몬적으로나 심리 상태가 긍정적으로 변하면서 실제 효과가 나타나는, 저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 정말 효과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지금 새벽 운동을 하고 있는데 저는 예전에 새벽 운동을 정말 혐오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군생활을, 특전사에서 군생활을 했는데 그때 일과 중에 항상 어, 오전이나 오후, 예를 들어서 오전 전체가 체력 단련을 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근데 새벽에도 가끔, 가끔이 아니라 자주 새벽에 운동을 했습니다. 미리 새벽 한 여섯 시에 출근해서 다 같이 또 뛰고 또 오전에 또 뛰는 겁니다. 그때마다 저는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 송아지처럼, 소처럼 항상 억지로 했고, 또 실제로도 제가 느끼기에 도움이 됐다기보다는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이 컸던 것 같습니다. 그 이유를 생각해 보면은 제가 이미 머릿속으로 아, 너무 싫다, 너무 하기 싫다, 빨리 그만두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있으니까 그래서 더 부정적인 효과가 컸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만약에 요즘에 제가 지금 새벽에 운동하는 것처럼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고, 어, 기-, 나에게 도움이 된다 생각하고 그때 새벽 운동을 했더라면 아마 실제로도 더 좋은 효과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마음 먹기에 따라 달라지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이게 단순히, 어, 이게 생각을 바꾸면은 뭐 달라진다가 아니라 호르몬적으로나 이 내 심리 상태가 변하면서 실제 몸의 반응이 다르게 나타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예전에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어떤 호텔에 그 다큐멘터리에서 본 겁니다. 호텔의 청소부들에게 지금 어디가 아프고 어디가 힘들고 막 비만으로 고통받는 이런 호텔 청소하는 분들에게 어, 이렇게 이불 털기는 몇 칼로리, 뭐는 몇 칼로리, 뭐는 몇 칼로리 이렇게 이거는 운동이다라고 어, 알려준 다음에 그 뭐 몇 달 뒤에 그 몸의 몸 상태를 체크하니까 훨씬 더 개선되어 있고 사람들도 더 어, 밝아지고 이런 긍정적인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뭐 하나 행동을 할 때 이게 노동이고 내가 하기 싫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하는 것과 긍정적으로 아 이건 운동이다, 나에게 도움이 된다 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 일을 하는데 같은 운동을 하는데 굉장히 많은 차이가 나는 겁니다. 저는 어, 가장 빡센 군대가 어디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유디티도 아니고 특전사도 아니고 에이치아이디도 아니고 그냥 내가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는 그곳, 그곳이 공익근무가 됐든 뭐가 됐든 저는 가장 빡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하기 싫고 내가 마음이 떠나면 훨씬 힘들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어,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마음이 떠났으면은 너무 싫다면 정리해서 다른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능률을 올리든지, 아니면은 마음이 떠나지 않게 다시 마음을 다잡고 열심히 하든지. 그게 죽도 밥도 아닌데 억지로 하게 되면은 진짜 어, 고역이 됩니다. 군대보다 힘들어지게 됩니다. 오늘 갑자기 플라시보 효과를 어, 떠올랐습니다. 새벽 운동을 하면서, 요즘에 새벽을 하는데 옛날에 나도 새벽 운동을 할 때 굉장히 하기 싫었고 힘들었는데 요즘에는 왜 오히려 하고 나면 몸이 개운할까, 끝나고 나서도 뭔가 모르게 몸이 상쾌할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결국에는 내 마음가짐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어, 마음가짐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와 스쿼트 두 가지를 진행했는데 오버헤드 프레스는 그냥 열 개씩 음, 자연스럽게 가져갔습니다. 제가 많은 분들을 코칭해 드리면서 어, 많이들 실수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마지막 수축 지점에 퉁 치고 내려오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봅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어, 턱걸이 배치기, 어깨치기와 비슷한 겁니다. 하나 개수 더한다고 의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바벨을 어, 내가 들고 있는 동안은 바벨의 무게가 영이 되지 않게 계속해서 컨트롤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 피고 내려오는 순간에 한 번에 팡 치면서 힘이 영 되게 하고 다시 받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팔굽혀펴기 막 개수 치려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쭉 밀고 쭉 내려와야 됩니다. 저도 가끔가다 나도 모르게 퉁치게 되는 경우가 있긴 한데 최대한 안 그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훈련을 진행하실 때 그 부분을 생각해서 하시면은 더 효율이 아마 올라갈 겁니다.
스쿼트는 그냥 몸만 풀었는데 오늘 어, 오버헤드 프레스 열 개씩 다섯 세트를 좀 빠르게 가져가다 보니까 뭔가 모르게 그 힘든 느낌이 있었고 호흡도 별로였어서 복압도 잘 안 잡혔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 와중에도 저는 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짊어지는 것 자체가 현재 다리의 피로도가 좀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조금 뭐 약간 가다듬으면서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